음악 감상. 다양한 음악을 듣고 영감을 받습니다. 보컬 트레이닝. 보컬 코치나 온라인 리소스를 통해 보컬 트레이닝을 받습니다. 호흡 테크닉. 올바른 호흡 테크닉을 연습합니다. 음역대 확인. 자신의 음역대를 확인하고 그에 맞는 곡을 선택합니다. 목을 휴식. 노래를 부르기 전 목을 휴식시킵니다. 워밍업. 목소리를 워밍업하여 목을 보호하고 음역대를 넓힙니다. 자신의 스타일 찾기. 자신에게 맞는 노래 스타일을 찾습니다. 가사 이해. 가사를 이해하고 그에 맞는 감정을 담아 부릅니다. 발음 연습. 명확한 발음을 위해 연습합니다. 감정 표현. 노래의 감정을 표현하는 법을 연습합니다. 자신의 목소리 탐구. 자신의 목소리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합니다. 자기 신뢰. 자기 신뢰를 갖고 부릅니다. 감정 공유. 노래를 부를 때 듣는 사람과 감정을 공유합니다. 연습의 중요성. 꾸준한 연습이 중요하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녹음. 자신의 목소리를 녹음하여 들어보고 개선점을 찾습니다. 몸의 자세. 올바른 몸의 자세로 노래를 부릅니다. 감정 연기. 노래의 감정을 연기하여 더욱 감동적으로 부릅니다. 카라오케 연습. 카라오케를 통해 노래를 연습합니다. 곡의 구조 이해. 곡의 구조를 이해하고 그에 맞게 부릅니다. 라이브 공연 연습. 라이브 공연을 통해 무대 경험을 쌓습니다. 자유롭게 노래하기. 자유롭게 노래를 부르며 즐깁니다. 노래 공유. 노래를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고 피드백을 받습니다. 다양한 스타일 시도. 다양한 음악 스타일을 시도합니다. 자신만의 해석곡을 자신만의 스타일로 해석해봅니다. 라이브 밴드와 함께 라이브 밴드와 함께 연습하고 공연합니다. 백합 연습. 백합을 통해 다른 가수와 함께 부릅니다. 피아노나 기타 배우기. 악기를 배워서 자신의 노래에 반주를 더합니다. 음악 이론 공부. 음악 이론을 공부하여 음악에 대한 이해를 높입니다.